저는 뭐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가 쓰레기장, 뭐 또 바로 마을 옆에 또 분리수거장 막 쓰레기 쌓여 있고 여기에 또 집화장에 막 쓰레기만 보니까 동네가 굉장히 지저분하다고 생각했는데 깨끗한 마을, 살기 좋은 마을로 변한 것 같습니다. 하대연은 이제 꽃밭 조성, 무대 만들기, 뭐 분리수거장 지붕 설치, 소원 걸기도 하고 뭐 작은 영화관, 실버 필라테스하고 난타를 배웠습니다.
이 난타를 배움으로써 서로 뭐 이렇게 자주 만나고 하니까 소통도 되고 또 단합도 되고 집에서 맛있는 간식도 가져와서 나눠 먹고 소통의 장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건설자재 이런 게 많이 쌓여 있어 갖고 굉장히 이렇게 뭐 지저분했던 게 딱 없어지니까 꽃밭으로 되니까 사람들이 만족도, 주민들이 만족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공사를 직접 했습니다. 직접 주민들이 뒤에서 밀어주고 당겨주고 해갖고 나머지 뭐 포크레인이나 뭐 이런 거는 전부 다 각자의 집에 있는 걸로 각자의 그 기계 좀 있어갖고 다 가져나와서 그걸 다 만든 겁니다. 주민들이 많이 나와서 협조를 해주니까 상당히 좋네요. 우리 마을은 주제가 저녁이 있는 삶이에요. 워라밸, 일할 땐 일하고 놀 땐 논다. 이 문화 공간을 만들면서 이제 영화를 볼 수 있는 공간을 굉장히 생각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세면 바닥에다가 쓰레기통 뭐 몇 개 갖다 놓고 이제 쓰레기를 배출을 했습니다, 주민들이. 근데 이제 너무 지저분하고 그래서 분리수거장을 설치를 했습니다. 비도 안 맞고. 그래서 깨끗하게 해놨더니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가족 건강 행복하게 하소서.
손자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족 행복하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저는 이제 가장 애정이 가는 데는 이제 우리 문화공간의 영화관입니다. 소극장. 왜냐하면 이제 우리 마을의 테마가 저녁이 있는 삶이라 어디 가서 뭐 이렇게 저녁이 있는 삶을 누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걸 누리기 위해서는 꼭 영화관이 필요하다 생각해서 영화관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일단은 이제 화합하고 소통을 하면서 이제 이 마을 만들기를 시작했지 않습니까? 계속 이 마을을 일어나가고 아름다운 마을, 또 즐거운 마을, 저녁 있는 삶의 마을로 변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 등대의 불빛이 사실상 보면은 우리가 먼 항해를 하는 항해사들이 바라봤을 때는 굉장히 희망이지 않습니까? 희망. 그래서 우리는 그 희망이라는 등대를 바라보면서 또 불빛이 또 이렇게 바라보면은 마을 만들기 사업이 우리 마을의 희망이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하가리 화이팅! 화이팅!